요한 하위징아가 살던 시절에는 알고리즘이란 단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놀랍게도 오늘 우리의 모습을 정확히 예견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놀이가 자유를 잃으면 인간은 생각할 힘을 잃는다. 오늘 우리의 놀이 정말 자유로운 놀이일까요? 우리가 보는 영상, 듣는 음악, 읽는 글, 심지어 취미까지 많은 것들이 알고리즘이 고른 것입니다. 우리가 고른 것 같지만 사실은 추천된 것을 따라가고 있을 때 놀이는 스스로 선택하는 즐거움을 잃어갑니다. 그렇게 놀이가 빼앗기면 인간은 생각할 힘을 잃습니다. 왜냐하면 생각은 선택에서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하위징아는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놀이가 빼앗긴 곳에서 사유는 자라지 않는다. 우리가 지금 즐기고 있는 콘텐츠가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것인지 아니면 알고리즘이 골라준 감정인지 한번 조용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놀이가 다시 내 것이 될 때 생각도 마음도 삶도 다시 나답게 돌아옵니다. 지혜의 산책 야겸이었습니다. 더 깊은 성찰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